치은염의 천연 치료법. 양치질을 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면 치은염의 신호일 수도 있다. 잇몸이 부어올랐거나 붉어진 것 같다면 이는 또 다른 신호이다. 이는 치아와 잇몸의 경계 사이에 플라그라는 끈적끈적한 막이 쌓이게 되면서 발생한다. 어떻게 자연적으로 치은염을 치료할 수 있는지 다음 기사에서 알아보도록 하자. 치은염은 무엇이며 발생 원인은? 치은염의 증상은 잇몸 조직의 플라그에 의해 부어오르고 피가 나는 것인데, 플라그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입안이 박테리아가 만들어내는 끈적끈적한 성분이다. 이 증상은 또한 불량한 구강 위생이나 특정 음식 등이 원인이 될 수 있다. 플라그는 결국 치석이라고 불리는 노란색 화합물로 변질된다. 이 과정은 잇몸을 자극하고 짓무르게 하는 독소를 생성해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공간을 생기게 하고 깊은 코뼈까지까지 염증이 생길 수 있는 포켓을 생성한다. 이 증상은 치아를 느슨하게 하고 심지어는 빠지게 하기도 한다. 치은염의 원인들. 너무 단단한 칫솔을 사용하거나 식사 후 치실이나 양치질을 안 하는 등의 부적절한 치아 위생, 정신적 스트레스, 임신이나 청소년기, 생리 때의 호르몬 불균형, 영양소 부족, 골다공증이나 당뇨병 같은 질환, 혈액 희석제, 항생제, 항고혈압약, 면역 억제제, 간질약 같은 특정 약이나 음식의 섭취. 치은염에 대한 가장 좋은 가정치료제는 과산화수소와 베이킹소다를 동일한 비율로 섞은 혼합물을 만들어 이것으로 구석구석 양치질을 한다. 특히 잇몸선 근처 부위에 집중을 한다. 베이킹소다는 플라그를 없애주고 냄새를 없애주며 치아를 윤기가 나게 해주고 더 희게 해주기도 한다. 매일 밤 따뜻한 물과 소금 반 티스푼을 섞은 물로 입을 헹군다.
우유로 요리를 한 무화과나 알로에 젤로 잇몸을 하루에 몇 차례씩 문지른다. 식사 후에 오래된 체더 치즈나 스위스 치즈를 한 두 조각 먹는다. 껍질을 까지 않은 날 사과를 먹어도 된다. 말린 민트, 아니스, 로즈마리 한 티스푼과 물 사분의 삼 컵으로 차를 끓인다. 이 혼합물을 십 분간 끓이고 차만 따라내어서 한 시간마다 이 차로 입안을 헹군다. 물 한 컵과 사과 식초 한 티스푼으로 구강 청결제를 만들어서 매일 아침 사용한다. 식사 중에 마셔도 된다. 라벤더 오일 세 방울과 차 한 테이블스푼을 찬물이나 미지근 한물에 타서 만든 차로 입을 헹군다. 뜨거운 물 한 컵과 몰약 두 방울로 혼합물을 만든다. 이 차를 매 식사 전, 후로 마셔서 입안을 헹군다. 세이지 잎사귀 한 줌을 끓는 물에 넣는다. 뚜껑을 덮고 식힌 후 이 물로 입을 헹군다. 이 혼합물에는 항균 및 항진균 효과가 있어서 잇몸의 염증을 완화해주고 치아를 깨끗하게 해준다. 끓는 물 두 테이블스푼을 넣는다. 뚜껑을 덮어놓고 몇 분 기다린 후 치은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를 퇴치하는 구강 청결제로 사용한다. 제라늄 잎사귀 이 테이블스푼을 끓는 물 한 컵에 넣는다. 십오 분간 우려낸 후 액체만 따라내어서 하루에 두 번 입을 헹구는 데 사용한다. 물 한 컵에 말린 아웃뿌리를 이 테이블스푼 넣고 오 분간 끓인다. 하루에 몇 차례씩 이 물이 따뜻할 때에 입안을 헹군다. 베리 반 컵, 우유 반 컵, 바닐라 추출액 한 티스푼, 자른 바나나를 부드러워질 때까지 섞은 후 아침에 공복에 먹는다. 베리는 치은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다. 망고 잎사귀 한 줌을 끓는 물 일 리터에 넣는다. 뚜껑을 덮고 식힌다. 이 물로 하루에 한 번씩 입안을 헹군다. 또한 망고 두 쪽을 씻어서 으깬 다음 오 분간 씹어도 된다. 꿀 일 온스와 레몬 주스 일곱 방울, 페퍼민트 에센스 오일 일곱 방울을 섞어서 매일 입안을 헹군다.
아르니카 일 테이블스푼과 아홉 뿌리, 쇠뜨기 풀을 물 한 컵에 넣어서 데운다. 십 분간 놔둔 다음 액체만 걸러서 세이지 에센스 오일 다섯 방울을 더한다. 이 혼합물을 유리 용기에 넣고 뚜껑을 덮은 뒤 잇몸에 피가 날 때마다 잘 흔들어서 입안을 헹군다. 알로에 일 온스와 꿀 일 온스, 과산화수소 여덟 방울을 섞는다. 이것으로 하루에 두 번씩 입을 헹군다. 물 일 리터와 루타 잎사귀 한 줌을 사용해서 차를 만든다. 이것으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루 삼 번 입을 헹군다. 썰은 토마토, 시금치, 파슬리, 마늘 두 쪽, 브로콜리를 블렌더로 섞은 다음 물을 한 컵 더한다. 이 혼합물을 하루에 한 잔씩 마신다. 딸기 한 줌과 민트를 섞는다. 너무 진하다면 물을 좀 섞어도 된다. 그리고 이 혼합물을 식사 후에 마신다. 치은염의 천연 치료법에 대한 기사를 유익하게 읽었기를 바란다.